안녕하세요. 동글이골프TV 시청자 여러분. 지금 내일 이제 저희 크리스F&C 대회가 KLPGA 대회가 이제 열리게 되는데요. 저희 그 핑 소속 선수 님 인터뷰를 하려고 지금 어반레인지 연습장에 왔습니다. 굉장히 또 잘 치시는 걸로 유명하죠. 또 시청자분들 얼굴 아시는 분들 많으시죠? 제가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소개만 좀 성함하고 보시면서 한번 시청자분들께 소개를.
안녕하세요. 박민지 프로입니다.
아, 네.
네.
아시는 분들 많으시죠? <laughs> 자, 일단 제가 질문 좀 몇 가지를 준비했는데, 뭐 오래되지는 않았죠.
네.
그래서 재작년 이제 3년 전 KLPGA 입회 후에 프로 데뷔 두 번째 대회 만에 우승을 하셨어요.
네.
어떤 마음으로 그때 플레이를 하셨는지, 막 데뷔하시고 정신 없으시고 하시던데 이 경험이라든지 이런 게 어떠셨어요? 딱 그 대회를 오셨을 때 두 번째 만에 우승.
그런데 제가 그 우승했던 88cc가 제가 장학생으로 있던 곳이었어요. 네, 그래서 오랫동안 이 코스를 많이 연습을 했고, 또 그때 마침 샷감이랑 퍼팅감이 잘 맞아떨어져서 네, 긴장 많이 안 하고 진짜 자신 있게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.
우리 올라와서 원래 이제 88cc에서 많이 연습을 또 하셨었던 홈그라운드셨었네요.
네, 맞아요. 네,
그쪽에서 또 좋은 플레이가 나오셨군요.
네,
우승을 하기까지 그래도 과정이 좀 험난했는데 연장전이 들어갔었어요.
네.
우승 펫을 딱 남겨뒀을 때 또 어떤 생각이었는지, 보통 되게 긴장되잖아요. 마지막 우승 퍼팅.
너무 긴장 많이 됐어요. 진짜 심장이 튀어나온다는 말이 그런 게 와닿는 순간이 아닐 수가 없었는데요.
<laughs>
네. 근데 진짜 후회하지 않게만 치자라고 생각하고 쳤던 것 같아요. 뭐 퍼팅을 할 때 낮은 쪽으로 빠진다거나 뭐 짧아서 안 들어가면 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그냥 자신 있게 후회하지 않게만 치자 했는데, 네, 네,
짧지 않고 자신 있게 후회하지 않을 정도 딱 내가 들어가자라는 거지만
네. 결과는 어쩔 수 없지만, 네, 그렇게 쳤는데 너무 좋았어요.
우리 시청자분들도 중요한 퍼팅이 <laughs> 남으셨을 때 짧거나 또 낮은 쪽으로 흘러서 공이 새거나 하지 않고 이제 프로 lie라고 그러죠. 좀 더 여유 있게 보고 좀 더 넉넉하게 지나가는 그런 퍼팅을 해서 과감하게 또 퍼팅에 성공할 수 있게 하시는 것도 좀 좋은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 1부 투어를 또 꿈꾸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, 네,
꿈의 무대입니다. 지금 굉장히 매 주마다 대회가 열리고 있고 또 많은 또 협찬사들이 이 대회를 열고 싶어서
네.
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의 그 하루의 평균 연습량, 아까도 샷을 봤지만 너무 좋더라고요. 네, 엄청납니다. 하루에 연습량은 어느 정도 되세요?
일단 아마추어였을 때랑 지금이랑은 많이 다른데요. 네, 지금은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어서 좀 연습량보다는 체력 훈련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.
그렇죠. 네.
어렸을 때는 무지막지했죠. 네. 초등학교 때부터 파스기를 하루에 7바퀴 돈 적도 있어요.
와.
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게 골프장마다 종일권 이런 게 있어요.
네.
그럼 그거 끊어놓고 7바퀴를 네, 살았던 적도 있고 엄청 네, 연습을 많이 했어요.
살아요. 그냥 살아요. 처음 시작하신 게 언제죠?
저는 초등학교 5학년이요.
5학년 때.
네, 지금 딱 10년 됐어요.
10년.
네,
엄청납니다. 그 당시 연습량을 어떻게 따질 수 없을 정도로 그냥 골프로 살았다고 보면 됩니다.
네, 네,
지금은 매주마다 대회가 있고 또 시합장까지 또 가는 이동 과정도 많고 또 그 4일 라운드를 소화하는 체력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컨디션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네, 네,
그래서 그 컨디션 관리 위주로 또 많이 하시고 또 샷은 좀 안 되는 포인트 부분만 이렇게 좀 점검해 가시면서 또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연습을 하시다가 슬럼프가 오는 경우가 있을 텐데 자신만의 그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이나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? 슬럼프가 오셨었나요?
오지는 아직 않은 것 같아요.
네.
네, 그 저는 이게 아주 만약에 슬럼프일지도 모른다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근데 그걸 슬럼프라고 생각 안 하려고 노력하고요.
생각을 아예 안 하는.
잘했을 때 영상을 찾고요. 우승했을 때 제가 진짜 거침없이 쳤던 그 영상, 그때 상황을 생각하고 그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쳤더라, 무슨 생각을 해서 잘 쳤더라, 그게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그 이제 나의 베스트 컨디션, 내가 공격적으로 그 샷을 하고 했을 때 그 영상들을 보면서 그 샷 자기가 찾는 거군요.
네, 네,
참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.
네,
프로 준비하는 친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반 아마추어 시청자분들도 영상 같은 거를 좀 많이 기록을 남겨놓고서 자신이 제일 좋은 샷감일 때 그때 이제 모양이나 폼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하시면서 자신의 그때 감각을 좀 가지고 온다 그러면 그런 좀 자신만의 그런 슬럼프나 좀 안 좋은 그런 자세들을 좀 교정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연습장 필드에서 훈련하시는 거 이외에 따로 이제 트레이닝을 하시는 게 혹시 있는지, 요새 선수들 많이 병행해서 웨이트나 이런 것들 아까 체력 훈련도 얘기하셨는데 혹시 있으세요?
네. 그냥 골프 웨이트 트레이닝, 네, 골프 쪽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계세요.
네. 네.
이 투어 안에.
네, 네, 네.
이제 거기서 네, 웨이트 트레이닝 같이 해요.
병행.
네.
보통 그거를 어느 정도 스케줄로 하시나요? 주에 한 번, 두 번? 아니면 시즌 때?
시즌 때는 이제 남는 시간이 월요일밖에 없거든요. 그럼 월요일 아침에 좀 휴식을 취하고 월요일 날 오전에 거기서 같이 헬스를 하고 이제 좀 몸을 많이 컨디셔닝처럼 유지를 한 다음에 이제 좀 샷을 하고 이런 스케줄로 해요.
그렇죠, 그렇죠. 웨이트 트레이닝을,
그리고 집에 가면 저녁에 간단하게 웨이트 트레이닝 꼭 해주고 네, 그래야 버틸 수 있어요. 네, 네.
살아남을 수 있군요. 엄청납니다. 엄청난 별들의 전쟁입니다. 엄청납니다. 여기에 특징이나 좀 여기에 좀 매력? 아니면은 아쉬운 부분? 이 골프장에서 내가 좀 잘 맞는 부분이 있다? 쉽다? 아니면 어떤 느낌이세요? 이 연습 라운드의 이 필드 느낌이 혹시 프로암 하셨을 때,
되게 코스가 짧은 홀은 어디 짧은 홀, 긴 홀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어요.
네, 명확해요.
그래서 이제 스코어를 잘 내기 위해서는 그 짧은 홀에서 공격적으로 가서 버디 플레이를 무조건 하고 길고 어려운 홀이 또 있어요.
어떻게 하느냐.
390, 80m 이런 데가 또 있는데 네.
300, 200.
그 홀에서는 이제 네, 안전하게 파세이브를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되게 좋은 스코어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어떻게 파세이브를 있겠다. 그런 식의 공략을 이제 생각도 하고 군요.
네, 네,
지금 사용하시는 클럽 중에 혹시 제일 좋아하는 클럽이 또 어떤 건지, 제일 좋아하는 클럽.
네. 다 골고루 예뻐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편애하면 안 돼요.
원래 그래야 되는데, 그러니까요.
네.
이제 시청자분들도 너무 드라이버만 또 이렇게 포커스가 맞춰져 계시다거나, 특히 애증의 7번 아이언, 7번 아이언만 또 주구장창 또 너무 이렇게 훈련을 하신다거나 그러시기보다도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두루두루 골고루 애증을 나눠주시면서 훈련을 골고루 좀 해주시면은 <laughs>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골프를 하면서 롤 모델로 생각하는 선수가 또 있는지요?
제일 좋아하는 선수는 고진영 프로님.
와.
이미 지금 세계 랭킹 1등이 아닌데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어요.
왜?
엄청 자기만의 그 골프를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, 골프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너무 눈에 잘 보이고 그냥 제가 많이 배우고 싶다고 생각했어요. 약간 아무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이 눈에 막 보일 정도로 그냥 멋있다고 생각했어요.
그렇게 들으니까는 약간 또 다르게 보이네요. 제가 그냥 보여지는 고진영 프로님의 그런 이미지나 이런 거 말고도 그렇게 또 생각을 하시는구나. 평소에 친분이 있으시나요, 조금?
아, 그렇진 않은데, 네. 그냥 저를 보면 이제 그냥 동생이니까 잘 챙겨주시고, 네. 저도 잘 따르고 그러고 있어요.
네. 지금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이면서 장악하고 계시죠.
네.
평균 드라이버는 어느 정도를 구사를 하시는 것 같으신가요? 한 200, 2, 30?
220, 네, 어떻게 하셨죠? 225m에서 30m를 네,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
올해 목표는 몇 승을
2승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네.
2승.
지금 투어 3년 차인데 매년 1승씩 했거든요.
네.
네, 그래서 올해는 한 번을 더 욕심을 내보고 싶습니다.
2승. 일단 이번 대회에서 1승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조금 한 텀을 두고, 그 다음에 또 한 번 하시는 걸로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, 그럼 너무 좋죠.
제가 아까 샷 하시는 걸 봤는데 굉장히 샷감도 좋으신 것 같아요. 몸을 하나도 안 풀고 그냥 바로 치시는데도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크리스F&C 대회 각오, 어떤 각오? 아까 전에 공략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좀 내가 이 대회를 한번 임하겠다 혹시.
하고 싶을수록 우승이라는 걸 생각을 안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정말로 샷, 내가 칠 이 샷을 어떻게 칠 것인가만 생각하고 코스에 빠져서 치는 게 목표입니다.
야.
크리스F&C 이번 KLPGA 챔피언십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. 저 박민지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동글이 TV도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. 아우, 감사합니다. 아우, 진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이렇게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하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.
아, 네. 네.
어이구, 어이구.
네, 괜찮아요. 네, 너무.